예교 국가의 확립. 이번 수업을 마치면 예교 국가의 성립을 통해서 조선 국가의 예전을 이야기할 수 있고 조선시대 유학자들의 하늘에 대한 이해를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교 국가의 확립이라고 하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 오셔서 종묘에 가보신 적이 있는가요? 관광지로서 서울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종묘를 만나게 되는데요. 종묘는 다른 관광지와는 다르게 사당을 모신 제사 공간입니다. 조선시대에 있었던 역대 왕들의 신위를 모신 곳인데요. 이번 강의를 시작하면서 종묘부터 말씀을 드리는 것은 고려시대에도 종묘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고려의 역대 왕들이 있었겠죠. 그러나 조선시대와 비교해보면은 고려시대 선왕들, 왕들의 사당은 조선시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약화되어 있었습니다. 왕들은 사찰에 왕의 초상화를 모신 사당을 만들어서 더욱더 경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시대에는 그러한 여러 가지들의 사당들을 다 제외하고 종묘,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유교의 제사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면서 새로운 국가를 정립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조선은 유교 국가다라고 하는 것들을 종묘 그리고 사직 등 여러 가지의 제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예교 국가의 대표적인 하나의 상징이 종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교 국가라고 하는 게 어떤 말인가 라고 할 때, 나라를 다스릴 때 예로서 다스린다 또는 교화한다, 법령으로 법치주의다라고 하는 것과 대립되는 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국가를 다스리는데 특히 예를 통해서 백성들을 인도한다 라고 하는 것을 이념을 표방하는 국가가 조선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라에는 여러 가지 의례들이 있는데요. 그 의례를 크게 보면은 5가지로 나눕니다. 길례, 가례, 빌례, 군례, 흉례라고 하는 게 있고요. 나중에 기회 되면 민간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주자가례를 대표로 해서 관례, 혼례, 상례, 제례라고 하는 거로 나뉘어져서 국가례와 가례가 다른데, 이 모든 것이 유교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다음 제시되는 문제를 보고 정답이 무엇일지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 유학은 의리의 실천을 최대의 과제로 여기며 성인의 도를 따르고자 하였기 때문에 이것이라 부른다. 이것이란 무엇일까요? 정답은 도학입니다. 그럼 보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예교 국가라고 하는 게 그 유교 경전과 중국의 전례를 따라서 국가 의례를 개편하고 그 구체적인 것이 성종대에 가면 국조의례를 편찬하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 불교, 도교 등 전통신앙을 국가에서 배제해 나가는 모습들이 조선 전기의 대표적인 사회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그 여러 가지들의 의례가 있습니다만은 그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시간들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기억해야 될 부분들이 조선시대라고 하는 것에서 중요한 국가 의례, 제사, 의례 중에서는 길례에 속하는 것인데요. 그 가운데 제사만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조선시대 국가가 보여주었던 제사의 신들이라고 하는 게 지금 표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다음 시간에 나중에 한번 이야기할 기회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유교에서 신들, 귀신을 분류할 때는 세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천신, 지귀, 인귀라고 하는 걸로 분류를 하고요. 다른 말로 하면 하늘에 있는 신, 땅에 있는 신, 그리고 사람이 죽어서 된 귀신이라고 하는 걸로 분류가 된다고 하는 거죠. 그 외에 사직과 종묘라고 하는 아주 큰 제사가 있고, 풍운내우, 바람이나 구름 등에 대한 신들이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들 산천에 대한 신들 해서 이들에 대한 신들을 유교적인 의식으로 섬기겠다라고 하는 것이 국가 제례적인 모습에 들어와 있습니다. 왜 이러한 신들을 모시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단순하게 복을 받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보다 유교적인 관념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이러한 하늘신으로부터 해서 산천신 등 이런 신들이 인간을 위해서, 당시의 말로 하면 좀 더 구체적으로는 백성에게 공덕을 끼치는 그런 신들이다 라고 하는 의미로서 신에 대한 답례, 보답으로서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불교의 부처라든지 도교의 다양한 신들이라고 하는 것은 배제를 해나가는, 그래서 공덕의 신을 유교의 방식으로 제사 지낸다 라고 하는 게 조선시대 국가의 이념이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 우리가 유교 사상사를 보면은 몇 가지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하나가 대표적인 것이 신이나 또는 특히 대표적인 게 하늘에 대한 최고의 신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제사의 신만이 아닌 입법의 신이라고 하는 것이 조선시대에 크게 부각이 되는 특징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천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하늘에 있는 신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 또는 최고의 신이다라고 하는 것도 이야기가 되는데, 또 한편 천리의 운행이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늘 이렇게 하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늘이 있겠죠, 그죠? 그거를 자연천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 하늘이라고 합니다마는 하늘에 있는 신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하늘에 있는 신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신이라고 하는 의미 내에서 이제 지고신이다, 가장 높은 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 만물을 주재하는 신이다 라고 하는 게 주재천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하늘에 있어서 지고신으로서 그냥 인간과 무관한 존재가 아니라 인간한테 도덕적인 규범을 제시하고 거기에 대해서 따를 것을 요구하는 하늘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으로서도 하늘을 이해할 수 있겠죠. 그걸 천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들이 조선시대에는 제사의 대상보다도 더 크게 많이 논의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조선시대에 있어서 특징적인 모습입니다. 특히 조선사회는 어떤 면에서 중요한 행태를 지니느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앞서 여러 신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죠? 그 제천의례다라고 하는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거기에 제일 높은 신이 나오는 게 종묘와 사직입니다. 고려시대와 비교하면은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라고 하면은 하늘에 대한 제사가 없어졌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저번 시간에 고려시대를 이야기하면서 고려 성종 때 원구제라고 하는 게 거행을 하였다, 처음으로 거행을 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한번 했습니다. 그 원구제가 제천의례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고려시대에는 하늘에 대한 제사를 유교식으로 거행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하늘에 대한 제사가 조선시대에는 사라졌습니다.
왜 폐지되었느냐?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늘에 대한 제사는 천자만이 지낼 수 있다라고 그 예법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법을 따른 거죠. 유교의 예법을 그대로 준수를 하면서 적응을 한 겁니다. 이러한 것이 사대주의냐 아니냐라고 하는 여러 논의가 있습니다만은 이 강의에서 중요한 점은 이 부분입니다. 하늘이 제사의 대상이 되지 않고 조선시대에는 공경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표현을 사천에서 경천으로 의 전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사 지내는 하늘은 사라졌습니다만은 수양의 대상, 내게 천명을 제시해주는 하늘, 그리고 나의 그 만물을 주재하는 입법적인 천이라고 하는 것은 더 강조가 되는 모습들이 조선시대 사회의 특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조선시대에는 국가의례라고 하는 예교국가로서 의례라고 하는 것을 제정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국가 운영을 했다. 물론 경국대전을 비롯한 법률 체제라고 하는 게 마련되어 있고 법으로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와 함께 또 한편 예교라고 하는 걸 강조를 한 거죠. 길례, 흉례, 가례, 빌례, 군례라고 하는 5가지 예로서 국가의 의식들을 다루었고, 그 의식들은 기본적으로는 유교를 중심으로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점이고요. 그 대표적인 모습을 우리는 사전체제, 제사체제를 통해서 볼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제사체계는 인간 외에 영적인 대상을 국가가 경영하며 제사를 지내주었다. 그런데 왜 그러한 신들을 섬기는가 라고 할 때 백성에 대한 공덕이 있는 신들에 대한 보답으로서 국가가 제사를 지냈다 라고 하는 게 제사, 영적 세계에 대한 기본 체계이고요. 그런데 그 체계를 들여다보면은 하늘에 대한 제사가 사라졌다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이었습니다.
왜 사라졌는가? 사라진 이유는 천자의 나라가 아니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당시 건국이 된 명나라를 천자의 나라로 섬기고 조선은 조선의 제후의 나라로서 자기를 정립을 하면서 제천의례는 사라졌다. 그런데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입법의 하늘로서 또 한편 다가왔고 더 나아가서는 도덕에 대한 천명을 제시해주는 하늘로서 더 강조가 되었다. 그래서 조선전기 사회는 하늘에 대한 제사가 아니라 하늘에 대한 공경이라고 하는 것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사회로서 도학의 세계가 만들어지고 있었다 라고 하는 것이 조선전기의 그 사회의 모습입니다.